안녕하세요, 또박이들. 안녕. 오늘은 제가 특별한 손님을 모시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동기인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8년차 승무원 피승이입니다.
음, 음.
피카츄 승무원 MZ식으로 한번 줄여봤어요. 피승이 맞나요?
<laughs> 네, 오늘 우리 피승이, 저의 대한항공 동기 피승이와 함께 여러분들이 그 커뮤니티에 올려준 50개가 넘는 댓글들을 좀 추려가지고 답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질문이 많았던 건 대한항공 채용이 대체 언제 <laughs> 열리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일단은 채용 언제 할지 뭐 중반기가 없을 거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음, 음, 음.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승무원이 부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비행을 가도 뭐 승무원 한 명 정도 더 준다거나 뭐 스케줄 없는 날 DO가 off가 나온다던가 이런 식이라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당장 승무원이 필요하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음, 아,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 같은 이런 평범한 승무원들은 그런 채용 일정을 정확히 알 수 없다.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오히려 보면은 준비생들이 더 잘, <laughs> 회사 소식에 대해서 현직 승무원들은 잘 모르고 준비하는 분들이 더 소문이 빠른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일단 우리 피승이는 굉장히 승무원 인재였어요. 왜냐면 대한항공만 합격을 한 게 아니고 또 다른 항공사도 합격한 경력이 있잖아요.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일단은 저의 준비 기간을 좀 얘기해드리면은 전 4학년 막학기 3월부터 스터디 3월부터 열심히 하고 5월 달에 항공사에서 하나 공채가 떴는데 그 항공사는 지원 자격이 2018년 2월 졸업자까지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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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17년 3월부터. 음, 음. 아,
요런 거는 좀 흔치 않긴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제가 얼른 빨리 지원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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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나 빨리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합격을 했어요. 7월 달에.
어, 그러니까 타 항공사에 합격을 했던,
입과가 11월이었어요. 그리고 네, 타항공사에 그렇게 합격을 했고 그리고 나서 대한항공 공채가 한 번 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얼른 지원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의 국내 항공사에 지원을 했고 그 두 개가 다 붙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전 항공사, 타 항공사에 3일 정도 다니고 이제 3일 만에 <laughs> 퇴사를 하고 대한항공으로 다시 입사를 한 그런 이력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승무원 업계에서는 또 좀 다 부러워할 만한 그런 인재인데, 그러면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3일
내가 이 답변만큼은 좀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잘했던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답변이 있나요?
타항공사에서 최종 면접이었을 때 면접관님들이 제가 대답을 하니까 저를 다 쳐다보시더라고요.
오!
되게
뭐였을까? 난 그것도 되게 좋았는데 승무원은 이제 새로운 설레는 시작을 함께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던 걸 기억을 하거든요.
맞아요.
얘기해줘가지고 그때.
어쨌든 그 되게 뻔한 질문이었는데 제가 답변 핵심은 정확히 들어가되 되게 독특하게 말을 했어요.
어, 오, 응, 응.
그리고 좀 목소리도 다른 사람들이 아, 막 이렇게 말을 하면은 저는 좀 낮추고 크게 말을 했어요.
맞아, 맞아. 어. 이렇게 낮춰서 맞아, 맞아. 이게 중요하다니까. 응.
그랬더니 갑자기 저를 진짜 세네 명이 다 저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 연필을 빨리 막 이렇게 동그라미 막 뭘 치시더라고요.
음. 오. 하지만 그녀는 3일 만에 퇴사를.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거는 너무 되겠다 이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laughs> 동그라미 많이 쳤는데. <laughs> 응. 나랑 비슷하네.
이 중에서 한 명을 뽑는다면 나겠구나 이 생각을 했었죠.
어. 응, 응. 어.
근데 사실 대한항공 면접은 아, 뭔가 아리까리했어요.
응. 어, 아리까리.
예, 아리까리하고 될까?
응. 응, 응.
는 아니, 안 될 것 같다는 아니겠지만 뭐지?
응, 응, 응.
약간 이런 식으로 세 번 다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면접을, 답변을 만들 때 혹시 본인만의 어떤 방법이 있었나요?
아, 저는 문장으로 쓰지 않았어요.
응. 키워드로.
네, 그 프린트를 쫙 해가지고 그 옆에다 연필로 썼어요.
맞아. 어, 어,
연필이 중요한 게, 연필로 키워드, 뭐 예를 들어, 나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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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실함입니다. 성실함. 이렇게 써놓고 스터디를 가요. 그리고 그 질문을 받았는데 뭐 피드백이, 아, 성실함은 너무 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지우고 또 다른 키워드를 또 정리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해서 한 A4 10장 정도는 매일 가지고 다녔던 것 같아요.
A4 10장을 가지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이제 떠오르는 키워드나 내가 그 스터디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은 거에 대해서 기록을 했던 그런 식으로 면접 준비를 했고 학원은 안 다녔잖아요. 과외도 안 받았고 이제 스터디만으로 한 6개월 정도 준비를 하고 합격을 한 피승이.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스펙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승무원 직업에 스펙이 그렇게 중요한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근데 이제 그때 저의 약간 이미지 메이킹을 했어요.
음.
내가 면접에서 이런 점을 좀 드러내야겠다.
음. 음, 음,
이렇게 했던 게 그때 저는 사실 나이가 22살이었거든요.
어, 애기네, 애기. 음.
학교를 1년 일찍 가서 22살이었는데 학점이 사실 높지 않았어요.
음.
저는 이제 또 밝히자면 4.3 만점에 2점 후반대여가지고 아, 이거를 내가 극복할 만한 그 나의 장점으로 보여줄 만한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해서 그게 영어밖에 없는 거예요.
음. <laughs> 음, 음, 음. 음. 그치, 그치.
그래서 영어는 최대한으로 높게 그래서 그때 한 945점에 토익도 있었고 아 토익도 있고 토익 스피킹도 180점인가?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놓고 오픽도 만들어 놨었어요. 그래서 다 해놓고 만약 그러니까 이제 성적에 대한 질문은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음.
예.
그쵸, 그쵸.
그런데 이제 영어 스펙이 중요하냐? 그러면 사실은 아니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어떤 이미지 메이킹을 하느냐가 좀 중요하거든요.
음, 음. 맞아.
그래서 어, 그리고 저는 이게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만약에 내가 떨어졌어요.
응, 응.
이 면접에 떨어졌는데, 아, 내가 왜 떨어졌을까? 내 영어 성적이 낮아서 떨어졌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영어 성적 올리셔야 됩니다.
응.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어떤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내가 이전에 떨어졌을 때랑 지금이랑 스펙에 큰 차이가 없는데 업그레이드를 하고 지원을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그래도 똑같은 스펙이어도 그냥 한 번 더 지원을 하는 게 나을지라고 물어본 질문이 있었는데 우리 피승이의 생각도 그렇고 저의 생각도 그렇고 똑같은 스펙이면은 뭐라도 뭐 영어 점수든 뭐든 아니면 제2외국어 자격증이든 하나라도 더 만든 다음에 지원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영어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영어 면접에 관해서 자세히 알려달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사실 저희 둘이 만나게 된 게 <laughs> 영어 면접 준비하면서 만난 거예요.
맞아요.
저는 그때 이제 학원도 안 다녔고 저는 스터디 경험도 없었는데 저희가 학교 선후배 사이거든요. 회사는 동기지만. 그래서 학교 취업 게시판에 누가 이제 영어 스터디를 같이 하자고 그 본인이 올린 거예요?
아니, 저 아니에요.
어떤 다른 언니였어. <laughs> 맞아.
<laughs>
어쨌든 그때 다른 분이 스터디를 열어가지고 세 명이서 모여서 영어 면접 준비를 했는데 사실 준비할 게 그냥 그 기내 대화문 읽는 거 그거 우리 준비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응,
그거 기내 방송문 하나 읽는 게 있었고 질문이 있는데요.
응, 응.
이것도 저는 제가 아마 자료를 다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전연차에서 영어 질문 목록이 있어요.
어, 전연차. 맞아, 맞아. 응, 응.
근데 이제 보면은 겹치는 게 되게 많아요.
응, 응. 응, 응. 응, 응.
질문을 다 봐야 돼요. 겹치는 걸 많아서 겹치는 건 삭제를 하고 좀 내가 어려워하는 거는 이것도 단어로 조금 써가지고 준비를 하고 근데 영어가 어렵다 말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면 문장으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응, 응. 응, 응. 맞아, 맞아. 맞아요. 응.
그래서 되게 문제는 간단했고 저는 그때 대한항공에 알고 있는 것을 영어로 말해봐라.
대한항공에 대해 알고 있는 거를.
네. 그래서 그 기사를 그냥 영어로 말을 했었어요.
음,
근데 제가 보니까 제가 영어 점수가 좀 높으니까 일부러 조금 어려운 질문을 주셨던 것 같아요.
음. 하긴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피승이도 그렇고 아마 그때 당시 입사한 동기 중에서 <laughs> 거의 최고점의 영어 점수를 보유하고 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교포랑 이제 교포 직원분이랑 면접을 보는데 질문이 좀 수준이 뭐라고 해야 될까? 좀 더 깊이 있는 질문들을 했던 것 같기는 한데 사실 이 부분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요. 질문 리스트를 뽑아서 내가 미리 답변을 만들어 가면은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질문들이고 그분도 이게 승무원들이 뭐 영어를 유창하게 하는 사람이 꼭 필요한 직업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이 친구한테는 조금 질문을 쉽게 가야겠다 이런 거를 조절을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고 사실상 승무원 일을 수행을 할 때 기본적으로 영어로 의사소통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본 단어를 알고 있는지 문장을 조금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정도만 체크하는 면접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장을 미리 만들어 놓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 때 유리한 경력이 있을까요? 뭐 봉사활동이라든지 아르바이트 경력이라든지 유단자 막 유단자, 검도 이런 거, 유도 이런 거 잘해.
아, 유단자 좋죠. <laughs>
저 그거 오히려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한항공이 제가 퇴사하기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좀 승무원들이 체력이 강해야 되는데 워낙 이제 마른 사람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아파서 막 병가 내고 아파서 퇴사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체력 테스트를 좀 엄격하게 봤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응,
근데 저는 지금 말씀해주신 거 봉사, 알바, 동아리, 유단자, 성적 뭐든 내가 남들보다 특출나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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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면접에서 당연히 유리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 같아. 면접을 위해서 뭔가를 만들어서 따로 경력을 쌓는다기보다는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 중에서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될 만한 포인트가 있다면 그거를 면접 때 어떻게 하면 잘 어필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서 답변을 만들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뭐, 다 해외 경험이 없는 거 괜찮을지.
이거 그리고 해외 비전공자예요. 접니다.
그게 맞아요.
<laughs> 해외 경험 없고요.
해외 경험 없고 비전공자.
비전공자입니다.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그리고 항공과라고 해서 엄청 메리트가 있나요? 전 그게 좀 궁금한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응, 응,
면접관들이 저 사람 항공과니까 뽑아야지 이런 생각은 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응, 응. 맞아, 맞아. 대신 항공과 친구들의 특성상 이미지 메이킹이나 뭐 면접 답변이나 이런 것들이 뭐 학교 다니면서 그것만 한 거잖아요. 그래서 좀 준비가 잘 돼 있어서 면접을 볼 때 유리한 거지 항공과 출신이기 때문에 유리한 건 아닌 것 같고 항공과가 아니더라도 이미지 메이킹이 잘 돼 있고 답변이 잘 돼 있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답변을 좀 짧게 하는 거를 선호한다고 했는데 답변 길이를 면접 볼 때 어떤 정도로 했는지.
일단은 무조건 두괄식으로 말을 해야 돼요.
음, 두괄식으로, 그치?
두괄식으로 말해서 이 사람들이 날 쳐다볼 수 있게 또는 내가 언제든 그만하라고 하면은 나의 대답, 핵심 대답을 이미 나왔을 때.
응. 응, 응, 맞아, 맞아. 응. 핵심은 나올 때, 그치?
근데 이제 상황을 딱 보셔야 돼요.
맞아, 맞아. 응, 응,
이게 딱 봤는데 내 앞 지원자나 내 주변 지원자들이 너무 길게 말을 해서 뭔가 면접관들이 지루해하는 느낌이다.
응,
그럼 나는 빨리 샥 말하고 끝나야죠.
응, 응. 맞아, 맞아.
이런 것도 사실 눈치를 <laughs> 보는 거거든요.
좀 이게 나중에 승무원으로 일할 때도 눈치가 좀 빨라야 돼요, 사람이. <laughs> 아니, 면접관들이 딱 봐도 고개 내리고 지루해하고 약간 하품하기 직전인데 계속 내가 할 말을 해. 그러면 거기서 면접의 내용보다는 그 사람의 뭔가 인성이나 <laughs> 눈치나 이런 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답변의 내용만 막 이렇게 신경 쓰다가 나 이거 준비했으니까 다 말해야지 하는 거는 오히려 비추. 그냥 적당히 사람들이 좀 잘 안 듣는 것 같다라고 하면 그냥 적당히 마무리하는 센스가 필요하다는 거.
네, 한 문장도 괜찮습니다. 진짜 그런 분위기라면.
한 문장도 괜찮아요. 더 궁금하면 더 물어보겠지. 한 두세 문장 정도? 문장을 다섯 문장 이상 넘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냥 핵심 위주로 간단하게.
여기서 간단하게 제 면접사를 한번 풀자면은 저는 3차 마지막 최종 면접 때 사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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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세요. 응.
패밀리 뭐라고 하죠?
그녀, 이제.
이제 그녀들이 들어왔어요. 한 분이 오너 일가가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오너 일가. 예. 응, 응, 응.
상당히 지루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응, 응. <laughs>
오전조 마지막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제 점심을 드시러 가야 돼요.
너무 힘들지. 아, 배가 고팠구나.
그래서 밖에서 막 계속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아,
밖에 서 계신 분이 뭐 이제 5분 뒤에 면접 끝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나 이거 빨리 끝내야겠다.
아, 그치.
길게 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너무 들더라고요.
심기를 거스르게 하면 안 되지.
어, 맞아요.
음,
그래서 그냥 두괄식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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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한 세 문장?
음, 음, 음,
뭐 이 정도로 말하고 질문한 것만 말했어요. 뭐 네, 물어보면 뭐, 학점이 제일 안 좋았던 과목이 무엇입니까?
음, 물어보는 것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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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뭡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랬고, 다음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음.
끝!
끝.
이런 식으로 끝내버렸어요.
그래, 그래, 그래. 아주 잘했네요. 그러면 혹시 그 최종 면접 볼 때 한 6명 정도 들어가잖아요.
네.
그때 떨어진 사람 기억나요? 전 기억나거든요.
전 붙은 분만 기억나요.
붙은 사람? 그러면 그 붙은 사람이 이제 본인 말고 어떤 장점이 있어서 뽑힌 것 같은지.
근데 그건 있었어요.
음.
뭐, 사실 저는 면접에 <laughs> 내가 너무 중요해서 다른 사람 별로 신경 쓰지 않았고요.
아, 아, 근데 좀 이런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나만 생각하면 돼요.
어, 남들 신경 쓰지 말고, 나 될 것 같아.
남들 신경 쓰지 마. 음, 음,
내가 돼야 돼. 약간 이런 생각만 있어서 남들이 말하는 거를 그냥 듣는 척만 이렇게 하고, 아, 나는 이 질문에는 이렇게 대답해야지.
음, 음, 음. 아하,
이 질문엔 이렇게 대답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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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이런 생각만 했었고,
그리고 대한항공은 스펙보다 이미지를 많이 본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것 같나요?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어, 이미지가 중요하긴 한데, 똑같은 이미지라면 저는 더 좋은 스펙을 가진 분을 뽑을 것 같습니다.
스펙보다 이미지다. 중요하지. 그치. 이왕이면 이제 다홍치마.
네, 다홍치마를 뽑겠습니다.
그쵸. 좀 더, 어차피 왜냐면 외모가 거의 이제 1차 이후에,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 때만 해도 서류를 거의 다 붙여주잖아요.
다 비슷해요. 응,
그래서 1차 때는 우수수수수 그냥 다 떨어지고, 이제 2차 면접을 보는 사람 정도면, 저는 2차 면접장에 가서 깜짝 놀랐던 게 너무 세상에 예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응.
키 크고 날씬하고 너무 예쁜 사람이 너무 많고, 제가 아나운서 시험도 그때 같이 봤었거든요.
다 승무원 같아.
근데 아나운서 시험장에 있는 사람보다 승무원 시험장에 있는 사람들이 훨씬 예쁘고 훨씬 키도 크고 훨씬 날씬하고 헉, 세상에 여기 예쁜 사람 다 모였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로 어느 정도 차별화를 할 수 있는 거는 첫 번째 면접 때지 그 이후 단계부터는 원체 다 예쁘고 원체 다 날씬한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부터는 뭔가 답변의 차별화라든지 나의 이미지 중에서도 좀 더 내가 강조할 수 있는 이미지 있잖아요. 누구는 참한 이미지고 누구는 발랄한 이미지고 누구는 야무진 이미지고 누구는 차분한 이미지고 이런 거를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이미지 메이킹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미지 가지고 버틸 수 있는 거는 최종까지는 좀 어렵다. 뭐 연예인급의 <laughs> 외모가 아닌 이상에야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학력 관련해서 이제 2년제도 입사를 하고 4년제도 입사를 하는데 뭐 월급 차이라든지 어떤 대우의 차이가 있는지 그것도 궁금해 하시네요.
아, 그쵸. 아, 네. 2년제, 4년제 월급 차이 없습니다.
없어요. 예.
정확히 말씀드리고 대신 차이가 있는 거는 한 번이에요.
음.
사원에서 대리로 진급할 때 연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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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똑같이 2년 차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2020년에 입사를 했다. 그리고 4년제, 2020년 4월 이전에 입사한 4년제다 하면은 3년만 더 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게 진급 연한에 2년 정도 격차가 있다는 거.
대리, 응. 네.
그거 빼고 나머지는.
네, 그럼, 그쵸. 그러면 2년제는 이제 5년 더해서 2025년에 진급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4월 이후 입사는 1년 더 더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항공과 동기들 중에는 확실히 인하공전이 많은 것 같은지.
제가 봤을 때는 2년제의 대다수 한 10명 이내로 빼고는 다 인하공전.
그쵸.
제가 정확히 찾아봤는데 2017년에 한 번 뽑혔잖아요.
네, 정확히, 어때요?
거기 이제 인하공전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46명인가?
네, 네, 한 번 뽑혔지, 우리가. 아, 아,
그렇더라고요. 40 몇 명 이랬어요. 그러니까 한 130명 중에 40명이니까 예.
그러면 꽤 많이 단일 학교, 단일 전공으로 전체 합격 인원의 거의 30% 정도가, 30% 이상이 인하공전이기 때문에 그거는 정말 <laughs> 어마어마한 비율이거든요.
그렇죠.
사실 이것도 옛날보다 많이 떨어져서 3, 40% 정도지 옛날에는 정말 절반이 인하공전이고 뭐 그랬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 항공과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인하공전 출신이 많은 편이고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대한항공에서 승무원 만들려고 승무원 뽑으려고 개설을 한 <laughs> 학과이기 때문에 인하공전 항공과가 많은 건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이제 항공과계 서울대잖아요, 인하공전이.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꼭 승무원이 돼야겠다라고 하면 인하공전을 미친 듯이 준비, 우리 고등학생 혹시 고3, 고2 우리 또박이가 있다면 저는 인하공전을 합격을 하면 그래도 가능성이 많이 높아진다. 확실한 연관성이 있다.
제2 외국어 점수.
아, 중요한가요?
저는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laughs> 저도 없고 있는 애들이 중국어 잘하는 애들을 좀 뽑았어요 그때. 왜냐면 중국 노선에 대한 수요가 엄청 늘어나던 시기였잖아요. 그때가 2017년, 2018년 막 중국이 진짜 잘 나가던 때예요 그때.
그쵸.
그래가지고 중국어 잘하고 동방항공 뭐 출신 애도 있었고 막 이랬는데 뭐 있으면 좋지만 그게 있다고 뽑히는 건 아닌 것 같아.
있으면 어필하시면 됩니다.
어필할 수 있죠.
나 중국어 할 줄 안다. 네.
그리고 대한항공의 어떤 승무원들의 외모나 신체 조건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는데 대한항공 승무원들의 외모적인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